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산 서구의 대화동 한번 나왔는데요. 대화동에 있는 3룸 빌라 잔여 딱 한 세대입니다. 자, 여기는 총 2개 동 4층 건물이고요. 총 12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주차 당연히 100% 되어 있고요. 자, 실평수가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26평 가까이 나오고요. 중간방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3, 4인 가족 구성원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주변도 너무나 좋은데요. 자, GTX 킨텍스역 그리고 대화역까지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자, 킨텍스역 쪽에 현대백화점 그리고 백병원 주변에 초중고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정말 최고인 오늘의 현장 위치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신축 현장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 보시면 화이트 톤의 신발장 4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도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설치 잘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아쿠아 유리로 거실하고 마주 볼 수 없게끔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바로 우측 안쪽으로 주방, 그리고 좌측에 거실 공간, 이렇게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이 꽤 넓게 잘 빠진 오늘의 현장입니다. 소파가 DP되어 있는 곳과 우측에 TV 다이, 아트월까지의 폭 사이즈가 3638 나오기 때문에 75인치 대형 TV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자, 소파 길이는 3405가 나옵니다. 4인용 소파 딱 들어갈 수 있는 거실 크기고요. 거실 창도 넓게 잘 빠져 있고 기역자 형태의 단차 시공으로 천장되어 있고요. LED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창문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베이지 색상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서 앞쪽에 단독 주택이 있는데 단차 거리는 좀 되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채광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거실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거실 끝쪽에서 주방 끝쪽까지의 동선거리가 꽤 넓기 때문에 집 안에서의 개방감 굉장히 뛰어나고요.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로얄층 3층 딱 한 세대 남아 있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안쪽부터 보시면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환기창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밑에 쪽에는 싱크볼 들어가 있고, 현재 좌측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아니고 4인용 식탁이 DP 되어 있는데, 여기 식탁이 DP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4인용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공간에서 정면으로 보시면 이쪽 면으로 양문형 냉장고가 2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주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인데요. 주방 안쪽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보일러 통 들어가 있는 건너편에 수전 들어가 있고요. 세탁기 워시타워는 안쪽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환기창 높게 잘 되어 있고 좌측에도 채광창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 앞에 쪽 공간 충분히 넓기 때문에 자, 주방 용품이라든지 빨래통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안쪽에 발코니가 있는 점도 굉장히 좋은 오늘의 그런 현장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안방이에요. 자, 안방 같은 경우에는 3370 그리고 3300 나오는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방 창 굉장히 넓게 큰 창으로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는 시스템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도 넓게 잘 빠진 모습. 자, 우측부터 보시면 수건 수납장, 그리고 거울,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헤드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충분히 넓게 잘 빠진 모습이고요. 이쪽 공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26평, 꽤 넓은 크기의 빌라라고 보시면 자, 됩니다. 자, 이어서 중간방입니다. 자, 제가 중간방 보고 조금 놀랐는데요. 중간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 길이감이 엄청 길어요. 무려 4200이 나오고요. 폭이 2760 나옵니다. 정말 넓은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구 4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굉장히 넓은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옆에 작은 방도 넓습니다. 자, 3350 그리고 2766 나오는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주방 앞쪽에 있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좌측으로 거울하고 세면대가 있는데 이쪽은 건식으로 쓸 수 있게끔 욕실 바깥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욕실 안쪽에는 거울하고 수건 수납장, 젠다이와 변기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헤드 샤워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세면대가 없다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빠진 그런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서구 대화동의 신축 3룸 빌라 잔여 세대 남은 거 하나 촬영해 봤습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무려 26평, 꽤 넓은 크기의 3룸 빌라입니다. 자, 대화동의 유일한 신축 빌라고요. 주변이 너무나 좋은데요. 자, GTX 킨텍스역이 도보 한 12분, 그리고 대화역도 버스로 세정거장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요. 킨텍스역 쪽으로 뭐 현대백화점, 그리고 백병원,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 굉장히 잘 갖춰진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가 정말 끝내주는, 자, 오늘의 3룸 빌라 잔여 한 세대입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내집장만TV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내집장만TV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